시작합니다. 미리 써놓으면 안 돼요. 다 지우세요. 자, 말씀 믿음팀 시작하겠습니다. 누가 먼저 올라올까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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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믿음팀. 지금까지 1위가 변동이 별로 없었어요. 1, 2, 3위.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말씀 암송. 아직 한 명도 안 올라왔어요. 좀 길죠? 좀 길죠? 좀 길어요. 자, 시간이 얼마나 흘렀나요? 지금 몇 초를 향해 가고 있나요? 1분이요? <laughs> 아, 40초 넘었습니다. 40초. 40초 넘었답니다. 그럼 벌써 50초, 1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네. 1분이 넘어가는 것 같은데요. 아직 말씀이 안 올라왔습니다. 올라왔어요? 오, 박민 친구, 오, 오늘 빠릅니다. 혹시 조광덕 선생님 도움을 많이 주신 건 아닌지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할 수 없어요. 자, 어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믿음팀 화이팅! 믿음, 믿음! <laughs> 자, 그 뒤로 너무 조용합니다. 박민 친구 말고는 아직, 아, 김예은 친구 올렸답니다. 오, 올라왔어요, 올라왔어요. 자, 또 팀장님이 미니 뒤를 이어서 바로 믿음팀 올라왔습니다. 근데 또 아직 4명 친구가 안 올라왔죠? 자, 믿음, 믿음, 믿음 중에 믿음, 어서, 어서 올려주세요. 오, 네, 희원이 올라왔고요. 김광석 친구 올라왔어요. 네, 이제 누구누구 남았나요, 팀장님? 한채희가 아직도 안 올렸습니까? <laughs> 네. 김지율 친구인가요? 김지율, 김태희? 김태희 친구인가요? 네, 김태희 친구 멋져요. 자, 2분 20초 넘어갔습니다. 한채희 친구 드디어 올라왔어요. 자, 한 명 남았죠? 두 명 누구누구? 같이 올리면 안 돼요. 한 번 더 올리세요, 민규 선생님. 이런 식으로 곤란합니다. 네. 어?
또 올렸다고요? 하나 더 올려야 됩니다. 지금 김지율하고 김태희를 같이 올리셨거든요. 네, 올라왔습니다. 그럼 끝. <laughs> 2분 38초입니다. 네, 우리 양유 팀장님 워낙 체크를 잘하고 계십니다. 자, 불리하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다 잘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믿음팀 2분 38초라고 그러셨죠? 자, 믿음 소망. 소망팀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자, 인사해 주세요. 샬롬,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소망팀, 소망, 소망. 우리 소망팀. <laughs> 자, 소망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화이팅입니다. 어머, 자, 소망팀 김다현 친구 안녕하세요. 자, 준비됐나요? 자, 시작! 소망팀. 자, 소망팀. 소망팀의 팀장님이 추소연 팀장님이시죠? 네. 제일 빨리 올릴 줄 알았는데 아직 치고 계신가요? <laughs> 손이 날아가고 있습니다. 여기저기 손이 그냥 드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 자, 소망 중에 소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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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아싸. <laughs> 자, 네. <laughs> 자, 혼자 즐겁습니다. 자, 각 가정에서도 시끄러울 줄 알고 열심히 더 혼자 즐겁겠습니다. 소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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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망. 어서 갑시다. 고고고 올라오세요. 소망. 시간 많아요. 희원 친구 시간 많대요. 자, 시간 없어요. 지금 몇 분이? 오, 사랑팀. 어머, 사랑팀이 지금 벌써 올리면 어떡합니까? <laughs> 네. 네, 김다현 친구 올라왔고 추세현 선생님 역시 팀장님 1등. 자, 몇 분인가요? 1분 20초입니다. 1분 20초. 5분 안 돼요. 5분 안 돼, 안 돼. 자, 어서 어서 올려주세요. 자, 슬로우 하면 안 돼요. Slow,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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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김소연, 김희든, 한혜성, 또 전시우, 박채희. 지금 4명 얼른 올라오세요. <laughs> 타자가 느린 애들만 모인 것 같습니다. 어머, 선생님들 눈치껏 눈치껏 빨리 <laughs> 도와주세요. 오, 네, 박채희, 오, 잘했어요. 네, 전시현 친구 박채희보다 늦었어요. 네, 네. 어머, 박채희 오타 났답니다. 아유, 문선미 선생님 얼른 확인해 주세요. 빨리 확인해 주세요. 아유, 어서. 자, 김예윤 친구가 지는 것이 이기는 것이랍니다. <laughs> 김희든 친구, 오, 멋져요. 자, 또 이제 전채희 안 올라왔죠? 전채희 친구. 아, 그런가요? 김소연, 김희든 올라왔어요. 김소연 안 올라왔어요. 김소연, 정미 선생님 같이 지금 타자가 늦고 계십니까? 얼른 도와주세요. 얼른. 한혜성 친구 안 올라왔답니다. 혜성아. <laughs> 혜성이, 내가 데려다 준 그는 누군가. <laughs> 어서 어서 빨리. 지금 몇 분이 지났나요? 네? 3분 15초랍니다. 아, 이 팀은 이기기가 쉽지 않습니다. <laughs> 전창 선생님, 장소연 선생님, 너무 많은 친구들을 챙기고 계시네요. <laughs> 힘내세요. 힘내세요. 자, 소망, 소망, 괜찮아. 올리기만 해. <laughs> 괜찮아. 자, 자. 아직도 안 올라가고 있어요. 박채희 친구 오타 확인 한번 해서 올려주세요. 혜성이 깨워주세요. 내가 데려다준 그는 누구인가요? 자, 어서 일어나세요. 누군가 올라왔어요. 김소연 친구, 고마워요. 자, 자, 예? 아, 김소연 친구 반만 올렸어요. 김소연 친구 얼른 나머지 올리세요. <laughs> 나머지 올리세요. 땀이 쭉쭉 납니다, 지금. 한혜성 친구는 뭐 하고 있을까요?
지금 몇 분인가요? 4분 32초요. 네, 박채희 마무리 됐습니다. 박채희는 마무리 됐는데 또 그 뒤에 누가 올라왔어요? 김믿음까지 마무리 끝났습니다. 근데 한혜성 친구 뭐 하고 있을까요? <laughs> 아, 그럴까요? <laughs> 정하인 친구, 오, 아, 혜성 친구까지. 자, 끝! <laughs> 역대 최고 기록입니다. <laughs> 4분 57초. 얼굴이 화끈거립니다. 우리 소망팀 좀 더 힘내십시다. 자, 사랑팀 이제 인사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랑팀 아주 아름답게 또 마무리를 지어보게요. 화이팅 화이팅. 사랑팀 인사 인사. 저 역대 최고 4분 57초의 소망팀을 당연히 이기겠지만 혹시 몰라요. 또 역대 5분을 넘는 시간이 나올지. 자, 모두 인사했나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네, 민정인 친구 안녕하세요. 자, 가볼까요? 시작! 올려주세요. 미리 써놓으신 분들은 안 된다 했지요. 자, 사랑팀, 사랑팀, 사랑 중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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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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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에? 누가 방해? 누가 방해? 사랑팀, 사랑팀. 아, 네, 우리가 1분 동안은 내가 얌전히 기다려야 되겠지요. 근데 얌전할 수가 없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빨리빨리 쳐주세요. 누구든 올려보세요. 사랑팀, 네. 네? 방해가 된다고요? <laughs> 제 말이 방해가 되는군요. 그럼 더 해야지요. 아, 1분이 지났습니다. 손가락, 손가락. 추지현 친구, 나의 방해를 받아라? <laughs> 자, 마이크 드신 선생님 잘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최동준 선생님, 감사해요. <laughs> 자, 어서 갑시다. 누가 올라왔어요? 아인 친구. 역시 이제 스타트 끝났어요. 사랑팀. 이제 가자, 가자, 가자가, go, go, go. 사랑팀. 추지현 친구, 내 방해 공작에 틀렸습니다. 다시 확인해 주세요. 오타, 그래도 현장에 계신 분들 그러시면 안 돼요. 얼른 하세요. 예배위원이 돼가지고 빨리 다시 올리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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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어서 어서 하세요. 어서. 고고고. 내 맘이에요. 내 맘이에요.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네, 한유성 친구 올라왔고요. 김민정 친구 올라왔습니다. 역시 좋아요, 좋아요. 자, 추재현 친구는 오타 충분히 다른 사람보다 더 빨리 올릴 수 있어요. 자, 전체의 친구도 올라왔어요. 네, 절 부르셨나요? 김봉신 선생님, 사랑팀. 자, 한유성 팀장님은 지금 뭐 하고 계실까요? 손가락이 놀고 있나요? 네, 올렸나요? 자, 누구 남았나요? 김태인 친구? 김태은. 그리고 박유빈 친구. 선비 선생님, 문선미 선생님, 박유빈이 아직 안 올라왔습니다. 자, 시간 어떻게 됐나요? 1분 53초입니다. 이유라 친구 뭐하고 있나요? 엄마 손가락이 너무나 늦나요? 예, 김태인 친구 올라왔어요. 자, 이유라 친구 자고 있나요? 어서 일어나세요. 어서 일어나세요. 박유빈 친구 지금 뭐하고 있나요? 박유빈 친구도 아직 자고 있나요? 자, 네? 아, 그렇군요. <laughs> 이지연 선생님 머리 감고 계신가요? 자, 올라왔어요, 이유라. 아, 박유빈, 이유라 올라왔어요. 우와, 네, 멋집니다. 지금 시간이 어떻게 됐나요? 네? 3분 37초. 아직 1분이 넘게 남아있어요. <laughs> 소망팀을 이길 수 있어요. 자, 사랑팀. 자, 유빈아, 일어나! 박유빈! 유빈아, 혹시 아직도 아침밥 먹고 있을까? 어서 와. 어서 올려, 유빈. 아, 기도하고 있을까요? 네, 김봉신 선생님 역시 은혜롭습니다. 네. 박유빈, 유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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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빈아, 유빈아, 너만 올라오면 되는데 왜 소망팀을 돕는 거니? 오. <laughs> 여기서는 원맨쇼도 해야 될 판입니다. <laughs> 자, 박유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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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유빈. 어? 뭐라고? 올라왔어요. 시간. 이야, 소망팀 어쩔 거야. 예, 4분 38초요. 아유, 어쩔 수 없이 소망팀이 꼴찌가 된 거예요. 아, 우리 소망팀 힘 좀 냅시다. 자, 4분 38초로 사랑팀 2등이네요. 자, 여기까지 말씀 암송하고요. 모두들 수고 많으셨습니다.